국어의 기초대사량 업그레이드 프로젝트 국어 날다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저는 은나쌤이고요. 우리 이 강의는요, 국어의 기본 실력을, 특히나 우리 이번 강의는 문법이지, 문법의 기본 실력을 탄탄히 하고 싶은 친구들을 위한 그런 강의입니다. OT 안 듣고 온 친구들 있다면 반드시 OT부터 듣고 오시고요. 우리 이 강의는 시리즈로 되어 있는 거 알고 있지? 자, 문화, 비문화, 그리고 문법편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요. 특히나 이 문법 같은 경우는 우리 친구들이 굉장히 어려워하는 친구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런 강의들을 통해서 좀 기본 실력을 쭉 올려놓고, 그러니까 기본 바탕을 쭉 깔아놓고 나중에 내신 공부할 때라던가 이렇게 공부하게 되면 훨씬 더 쉽게 접할 수 있겠죠? 어쨌든 이렇게 해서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고요. 뭐 OT 때 다 설명은 했지만 수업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간단하게만 말씀을 드리면요. 이 수업은 국어 날다, 걷다, 달리다, 날다로 <laughs> 진행되는데요. 걷다, 지금 이 시간이지? 오늘 어떤 내용들 공부할 건지, 그리고 오늘 수업을 위해서 꼭 알아야 될 중요한 어휘들을 좀 짚은 다음에 이제 걸어 예열하는 거죠. 본격적으로 달리기를 하면서 주요한 개념들을 공부하게 될 거예요. 그런 다음에 달리다가 드디어 날아봐야 되겠죠? 이 날개 노트로 오늘 내용들을 좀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이런 방식으로 수업 진행될 거고, 그래서 오늘 배울 내용 바로 언어의 특성과 기능이에요. 즉 언어의 공통적인 특성과 기능, 즉 꼭 한국어만이 아니라 뭐 영어건 프랑스어건 어쨌거나 이런 언어의 공통적인 특성과 그리고 그 기능, 즉 언어가 어떤 역할을 하는지를 오늘 한번 이렇게 나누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요것만 공부하면 된다는 거 기억해 주시면서, 자, 그러면 우리 주요한 어휘들 좀 살펴볼게요. 오늘 꼭 알아야 되는 주요한 어휘, 일단 친밀하게 사귄다라는 걸 우리가 친교라고 합니다. 친하게 사귄다라는 뜻이겠죠? 요거 오늘, 즉 언어는 사람과 사람 사이를 친밀하게 사귀게 만들어주는 얘기할 때 나오는 개념이고요. 자, 어떠한 행동 따위를 같이 하자고 요청하는 거, 요걸 우리가 청유라고 해요. 그러니까 너 혼자 뭐 해? 명령하는 게 아니라 우리 너랑 나랑 같이 뭐 하자라고 할 때 청유라고 하고요. 사물의 관련이나 일의 결과가 반드시 그렇게 될 수밖에 없다. 얘들아 이거 문학편 열심히 공부했던 친구들이라면 느낌이 뭔가 뿅 하고 올 텐데 바로 필연이라는 뜻이죠. 반드시 필, 그러하련, 반드시 그렇게 된다라는 거. 즉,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나는 건 반드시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거지. 오늘 요것도 다시 한번 주요하게 나오니까요. 다시 한번 기억해 주세요. 알겠죠? 자, 그러면 우리는 지금부터 바로 언어의 공통적인 특성과 기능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우리 친구들 그럼 이제부터 우리는 언어의 특성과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언어, 즉 한국어, 프랑스어, 뭐 영어, 독일어 등등등 이런 것들 다 합쳐서 그냥 언어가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고 언어가 어떤 기능, 즉 어떤 역할들을 하고 있는지 살펴볼 건데요. 자, 그래서 뭐 이런 내용들을 배울 거야. 그래서 언어의 특성 5개고요. 보통 이렇게 이 언어의 기능은 보통 5가지로 많이 언급을 하는데 저는 그러니까 이 중학교 때 배울 만한 7가지를 다 설명을 해드릴게요. 그래야 여러분들이 나중에 우리 교과서는 이런 거 안 배우는구나, 뭐 이렇게 넘어갈 수 있으니까 이게 그다지 어렵지도 않거든요. 보통은 그래서 이 지시적 기능과 정보적 기능을 하나로 뭉치기도 하고요. 심미적 기능은 빼버리기도 하는데 어쨌거나 저는 다 알려드린다라는 거 기억해 두시면서 지금부터 자의성에 대해서 들어갈 건데 이 자의성을 공부하기 위해선 일단은 언어가 무엇인지부터 알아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언어라는 건 우리의 생각이나 느낌을 소리나 글로, 즉 문자로 전달하는 의사소통 수단이에요. 이 소리가 바로 말인 거고요. 이 문자가 바로 글인 거죠. 그치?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전달하는 소통 수단이에요. 네, 맞아요. 어렵지 않아요. 근데 조금 더 면밀히 들여다보면요. 이 언어라는 건 의미를 담고 있는 기호입니다. 이 의미라는 건 즉 뜻을 말하는 거고요. 기호라는 건 즉 말이나 글을 말하는 거야. 즉 말이나 글은 그 자체로 어떤 의미가 있는 게 아니라 그냥 그 의미를 나타내주는 도구 같은 거라는 건데요. 다시 말하면 즉 언어라는 건 의미랑 기호 두 가지가 짝지어서 두 개가 있어야만 바로 언어가 된다라는 거야. 이 두 개 중에 한 가지라도 없으면 이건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죠. 예를 들어서 갓난아기들이 옹알이를 해요. 막 옹냥옹냥 막 이런 얘기를 해. 그거 언어일까? 분명히 얘들아 어떤 소리는 있어요. 하지만 그거 어떤 의미도 없기 때문에 그건 언어라고 볼 수 없죠. 또는 내가 머릿속으로만 막 생각을 해. 근데 말이나 글로 표현하지 않았어. 이거 언어일까? 아니죠. 왜냐면 이건 있지만 이게 없거든. 그래서 이 두 개가 짝지어야만 언어다라는 걸 꼭 기억해 두세요. 알겠죠? 즉 이런 식으로 기호 플러스 의미 혹은 형식 플러스 뭐 내용 혹은 뭐 말소리 플러스 의미 뭐 이런 식으로도 얘기합니다. 어쨌든 이 개념을 여러분들이 알고 있어야만 우리가 다음 배우게 되는 이 자의성을 잘 알 수가 있는데요.
뭐 이 자의성은요, 이 자자가요, 마음대로 자자예요. 마음대로 자자. 그래서 말소리와 의미는 필연적인 관계가 없다라는 게 바로 자의성이야. 여기 있는 이 말소리가 우리 아까 배웠던 기호인 거고요. 의미는 뭐 기호, 의미 내지는 뭐 내용, 뭐 뜻, 뭐 이런 거지. 그래서 이 집과 이거는 아무런 관련이 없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집 이렇게 생긴 거는 집이라고 말을 해야 되는 어떤 필연적인, 반드시 그렇게 불러야 되는 이유가 없다라는 거야. 이거 왜 이런 게 나왔냐면, 우리 엄마 있지, 엄마. 엄마라고 하는 게 우리나라에서도 엄마, 영어로는 뭐 마미, 뭐 일본어로도 마마, 뭐 이런 식으로 불러요. 신기하지, 얘들아. 그래서 학자들이 이거 뭔가 이 의미와 말소리 사이에 뭔가 연관이 있나 보다 라고 생각을 했어요. 뭔가 필연적인 관계가 있나 보다. 엄마라고 하는 걸 이렇게 부를 수밖에 없는 어떤 특별한 이유가 있나 보다 라고 막 연구를 했던 거죠. 근데 결국에는 아무것도 없었다. 그냥 정말 엄마라는 단어만 왜 그랬냐면 아이들이 처음에 배우게 되는 말은 엄마일 거야. 엄마 또는 맘마. 그지? 두 개 중에 하나일 거야. 그래서 아이들이 가장 쉽게 발음할 수 있는 마, 마, 마. 이게 이렇게 된 거죠. 그치? 그래서 다 어느 지역에 가서든 엄마는 조금 비슷하게 발음이 돼요. 이런 것 정도가 아니고 나머지는 없다. 알겠지? 나머지는 반드시 얘를 집이라고 불러야 될 이유가 없다는 거야. 그래서 우리나라는 그냥 마음대로 어쩌다 보니까 집이 된 거고요. 영어에서는 어쩌다 보니까 하우스가 됐다라는 거죠. 그치? 만약에 필연적인 관계가 있었다면 다 어디서나 다 집이거나 다 하우스거나 이래야 돼. 하지만 다르다는 거죠. 알겠지? 그래서 자, 이런 의미의 말소리 형식이 붙여질 때 그냥 마음대로 붙여졌다. 또 필연적인 이유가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어쩌다 보니까 그렇게 됐다라는 거 기억해 두시면 돼요. 꽃이 꽃이라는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어서 꽃이 아니라 그냥 꽃이라는 이름을 갖게 됐다라는 거예요. 알겠지? 자, 요게 바로 자의성의 특징이 되겠고요. 앞으로도 뭐 우리나라에서는 뭐로 불리고 영어에서 뭐로 불리고 뭐 독일어에서 뭐 이런 거 나오면 무조건 자의성 생각하셔도 괜찮아요. 그래서 언어가 나타내는 의미와 자, 표현하려고 하는 이 말소리 사이에는 절대적 혹은 필연적 관계가 없다. 그냥 어쩌다 보니 그렇게 된 거다라고 해서 뭐 한국어는 꽃, 영어로는 플라워, 일본어로는 하나 이런 거 나오면 무조건 자의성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규칙성은 되게 쉬워요. 언어에는 일정한 규칙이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나는 내일 학교에 갔다.
얘들아, 이거 좀 이상하지? 뭐가 이상해? 바로 내일이라고 하는 미래 시제와 갔다라고 하는 과거형 시제가 이렇게 같이 놓여 있어. 시제가 동일해야 되는데 다르니까 이상한 거지. 규칙을 어긴 거야. 그래서 나는 어제 학교에 갔다 혹은 나는 내일 학교에 갈 것이다. 이런 식으로 시제를 일치시켜야 된다. 이런 게 바로 규칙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단어, 구절, 문장을 만들 때 적용되는 일정한 규칙이 있다. 그래서 우리가 말을 할 때 꽃이 피었다 라고 하지 꽃가 피었다 이상하잖아요. 그치? 왜? 규칙에 안 맞기 때문인 거죠. 그래서 언어에는 어떤 언어든 일정한 규칙이 있다라는 거. 자, 세 번째 사회성입니다. 근데 사회는 얘들아 모일 사자, 모일 회자예요. 사람들이 모여있는 게 사회거든요. 사람들이 모여있으면 다들 지 맘대로 하고 싶으면 싸움이 나겠죠. 그러니까 우리끼리 약속이라는 걸 만듭니다. 그래서 즉 언어는 약속이라는 거야. 사회성의 뜻이. 즉 언어는 그 언어를 사용하는 사람들 사이에 약속이다. 예를 들어서 자, 요거를 우리가 사과라고 부르기로 했어요. 일종의 약속인 거야. 물론 하나하나 내가 어문나가 대한민국 사람 사다면서 우리 이거 사과라고 부르기로 약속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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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속해. 이건 아니야, 얘들아. 하지만 사회적으로 약속을 한 거야. 이건 사과라고 부르기로 해. 이렇게. 그래서 내가 내 마음대로 이 약속을 깨버리면 나 혼자 약간 이상한 <laughs> 사람이 되겠죠. 약간 의사소통이 불가능해지는 상황이 올 수 있다라는 거. 즉 개인이 마음대로 바꾸어서는 안 된다. 밥을 법으로 이렇게 마음대로 바꾼다면 의사소통이 불가능해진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언어는 그래서 그 언어를 사용한 사람들끼리 뭐다? 약속이다. 그래서 개인이 마음대로 바꿀 수 없다. 이게 바로 사회성의 특성이고요. 자, 역사, 얘들아, 역사는 우리 시간에 따라 변하는 게 역사죠. 그래서 언어는 시간의 흐름에 따라 변한다라는 게 바로 맞습니다. 우리 얘들아, 조선시대의 말과 지금의 말은 분명히 다르잖아요. 이렇게 시간의 흐름에 따라 언어는 어쩔 수 없이 변할 수밖에 없다. 한국어든 영어든 독일어든 막 100년 전에 그 말과 지금의 말은 다를 수밖에 없다라는 거. 이게 바로 언어의 역사성인데요. 예를 들어서 우리 어여쁘다라는 말은요. 지금은 너 너무 어여쁘다 이러면 예쁘다라는 말 때문에 기분 되게 좋잖아. 근데 과거에는 어여쁘다, 너를 어여삐 여겨 이러면 너를 불쌍히 여겼다라는 뜻이에요. 그치? 그래서 뜻이 바뀐 거지. 이렇게 변한다라는 건데요. 좀 더 구체적으로 언어는 시간의 흐름에 따라 새롭게 만들어지기도 하고 생성, 모습이 변화하기도 하고 성장, 없어지기도 한다. 소멸, 이런 생성, 성장, 소멸 이 모든 모습들이 바로 언어 역사성의 모습인 거야. 예를 들어서 과거엔 없던 컴퓨터, 햄버거, 스마트폰 이런 말들은 새로 생겨났죠.
그리고 또, 자, 꽃을 예전에는 곧이라고 이렇게 썼어요. 이것도 어때? 변화한 거죠. 그리고 즈문, 가람, 나조 이런 말들은 지금 현재 사라졌죠. 그치? 이런 것들이 다 언어 역사성의 모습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자, 마지막 창조성 볼게요. 창조성은요, 창조, 만들어내는 거야. 그래서 새로운 단어나 무한한 문장을 새롭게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게 창조성인데요. 예를 들어 개, 사람, 좋아하다. 우리 이 세 단어를 알고 있으면 우리는 개는 사람을 좋아한다, 사람은 개를 좋아한다, 개는 사람을 좋아하지 않는다, 사람은 개를 좋아하지 않는다. 엄청나게 많은 것들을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거야. 새롭게. 또 이것만이 아니라 우리 요즘에 신조어들 되게 많이 만들어내잖아, 얘들아. 되게 재밌는 뭐 버카충이라는 둥 막 요즘에 엄청 막 신기한 거 많더라고요. 그런 것들도 어떻게 보면 언어가 창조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생겨나는 거야. 그리고 또 하나 우리 앵무새 얘기를 잠깐 해볼게요. 우리 앵무새도요. 선생님, 앵무새도요. 안녕하세요. 고맙습니다. 뭐 이런 거 하잖아요. 얘도 언어 쓰는 거예요 라고 할 수 있지만 앵무새가 하는 말은 언어가 아니에요. 왜냐하면 앵무새는 그냥 우리가 하는 말을 듣고 암기해서 그냥 말할 뿐이야. 하지만 우리 친구들이 어렸을 때부터 말을 배우잖아요. 그거는 어른이 하는 말을 듣고 그대로 따라하는 게 아니라 그 말들을 듣고 내 머릿속에서 조합을 한다고요. 그치? 조합해서 말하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창조성이다. 이렇게 동물과 인간이 확연히 구별되는 특성이기도 하다라는 거, 이것도 기억해 두세요. 자, 그래서 자, 인간은 상황과 필요에 따라 끊임없이 말을 만들어낼 수 있고요. 다른 동물들이 사용하는 의사소통 수단과 인간의 언어를 구별해주는 가장 큰 특징이다. 아까 앵무새 얘기한 것처럼. 그래서 꽃이라는 단어와 사과가 떨어졌다라는 문장을 배운 아이가 꽃이 떨어졌다. 이런 식으로 머릿속에서 조합하는 거죠. 이렇게 할 수 있다라는 거지. 이렇게 기억해 두세요. 자, 얘들아, 이제 언어의 특성 다 공부했어. 이제 우리는 자, 문제 볼게요. 자, 동물의 울음소리를 흉내내는 말은 각각 나라마다 다르대요. 예를 들면 한국에서는 개가 짖는 소리를 멍멍, 영어에서는 bow wow, 러시아에서는 개부 개부 뭐 이렇게 한대요. 신기하지? 다 다르지? 이렇게 얘들아, 내가 아까 얘기했지? 한국어, 뭐 영어 뭐 이런 거 나오면 바로 자의성이라고. 각각 그 나라에서 반드시 그렇게 되는 게 아니라 그냥 각각 그 나라에서 어쩌다 보니 된 거다. 알겠지? 자, 그 다음에 예를 통해 알 수 있는 언어의 본질. 얘들아, 언어의 본질이 언어의 특성이야. 똑같은 말이야. 자, 하늘을 자유로이 날 수 있는 짐승을 나타낼 때 우리 말을 쓰는 사람들 사이에서는 약속된 새라는 말을 쓰지 않고 벌이라고 부르면 의사소통이 불가능해진다. 약속이란 말 나왔네요. 언어는 약속이다. 사회성. 그치? 자, 그래서 지금 일단 우리 언어의 특성에 대해서 공부했습니다. 잠깐만 쉬었다가요. 언어의 기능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네, 자, 그럼 우리 친구들 이제 우리는 언어의 기능에 대해서 한번 볼까요? 자, 언어의 기능 이렇게 총 7가지 지금부터 들어가 보도록 할 텐데, 기능이라는 건 언어가 어떤 역할을 하느냐, 어떤 일을 하느냐라는 거예요. 그랬을 때 첫 번째는 지시적 기능. 지시라는 게 뭐냐면 대상을 가리킨다 라는 뜻이에요. 손가락으로, 물론 꼭 손가락일 필요는 없어. 하지만 어쨌든 가리킨다라는 뜻인데요. 이렇게 화자가 말하는 사람이 대상을 가리키면서 이것은 무엇이다, 저것은 무엇이다, 여기는 어디다, 나는 누구다, 너는 누구다, 이런 식으로 말하는 거. 이게 바로 지시적 기능이 되겠습니다. 그쵸? 우리 평상시 말할 때 이것은 뭐다, 저것은 뭐다, 여기는 어디다, 너는 누구다, 이런 식의 말들 되게 많이 하잖아요. 이런 게 다 지시적 기능이야. 그래서 이것은 사과라고 해, 저 새가 곤이란다 라는 식으로 이렇게 손가락을 가리키면서 저게 무엇인지, 누군지, 어딘지 이런 것들을 말하는 것, 이게 지시적 기능이 되겠습니다. 됐나요? 자, 그럼 이번에는 정보적 기능이야. 아까 얘기했다시피 이 지시적 기능과 정보적 기능을 하나로 보기도 해. 왜냐하면 사실 지시적 기능도요, 여기가 어딘지 저 사람이 누군지 정보를 전달해 준다고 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함께 묻기도 하는 건데, 어쨌거나 우리는 구분해서 정보적 기능은 말 그대로 정보를 전달하는 거야. 즉 화자가 청자에게, 말하는 이가 듣는 이에게 정보를 전달하는 거죠. 그래서 내일은 전국적으로 비가 오겠다라는, 비가 올 것이라는 정보를 전달하는 거. 백두산의 높이는 2744m라고 하는 정보를 전달해 주는 거. 이런 게 바로 정보적 기능인데, 우리가 언어라는 게 처음 생겼을 때 생각해보면, 그치? 지시적 기능이나 정보적 기능 때문에 일단 처음에 말이 생겼을 것 같아. 그치? 야, 저기서 공룡이 쫓아와 도망가! 뭐 이런 거. 저기서 사자가 와 도망가! 뭐 이런 얘기들을 하려고 했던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언어의 진짜 가장 기본적인 특징 중에 하나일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는 정서적 기능이에요. 말하는 이가 자신의 감정과 태도를 드러내는 기능이야. 그치? 우리는 다 감정과 이런 마음 상태가 있는데 이걸 겉으로 표출하는 그런 기능인데요. 어머나, 웬일이야. 큰일 났어. 나 너무 슬퍼. 너무 즐거워. 이런 이야기들을 하는 거, 이게 바로 정서적 기능이야. 우린 누구나 나의 마음 상태를 표현하고 싶은 그런 욕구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생겨났을 것이고요. 자, 명령적 기능은요. 말하는 이가 듣는 이에게 어떤 무엇을 하게 하거나 하지 않게 하는 기능을 말합니다. 알겠지? 하게 하거나 하지 않게 하는 기능이에요. 자, 그래서 그냥 간단하게 어떤 행동을 하도록 하는 건데, 예를 들어서 이 우산 가져가세요. 이거는 이 우산을 가져가라는 행동을 하도록 만드는 거잖아요. 요런 거. 또는 이 우산 가져가지 마세요. 이것도 명령적 기능인 거야. 왜? 하지 않도록 하는 거니까. 예를 들면 뭐 여기서 잔디밭 밟지 마세요. 라던가 뭐 금연 뭐 이런 거 있잖아. 이런 것들도 다 보면 아하, 명령적 기능이구나 하거나 하지 않도록 하는 거 이렇게 한번 기억해 두시는데, 그렇게 하거나 하지 않게 하는 기능으로 우리가 약간 명령 그러면 되게 너 뭐 하지 마! 너 뭐 해! 막 약간 되게 좀 이런 좀 센 느낌이잖아요. 근데 꼭 그렇게 센 느낌만을 의미하는 건 아니고요. 직접 명령하는 표현이라던가 또는 질문, 얘들아 질문도 생각해보면 내가 무엇 물어봐서 너 밥 먹었니? 그러면 답변을 하도록 만드는 거죠. 그치? 이것도 무언가를 하게 하는 거야. 또 아까 우리 청유 봤습니다. 청유는 뭐예요? 네, 너랑 나랑 함께 무엇인가를 하자고 요청하는 거잖아. 어? 이것도 뭐야? 나랑 같이 영화 보러 가자 라고 하면 나랑 같이 영화를 보러 가는 그 행동을 하게 하는 거죠. 그치? 또 제안이나 약속, 뭐뭐 하자 이런 것들도 다 그 상대방에게 뭔가를 하게 하거나 하지 않게 하는 그런 기능이 있죠. 이런 걸 다 통틀어서 명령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우산 가져가세요. 배고프지 않니? 질문. 밥 먹으러 가자? 청유. 뭐 좀 먹고 합시다? 제안. 그치? 이런 것들 다 네, 명령 같지 않게 느껴지지만 명령적인 기능이다. 무엇인가를 하게 만드는 행동이다. 라고 해서 사실 만약에 내신 시험 때 가장 많이 나오는 게요, 이 명령적 기능이야. 우리 친구들이 약간 이런 부분까지 명령이야? 라고 하는 경우가 많아서요. 요거 기억해 주세요. 자, 그리고 오늘 친교 배웠어요. 그죠? 친교는 친밀하게 사귄다 라는 뜻이잖아요. 사회적 관계를 원활하게 유지하기 위한 목적으로 언어를 사용하는 기능인데요. 여러분들, 이렇게 어른들이 야, 너 어른 만나면 인사해야지. 왜 인사 안 해? 맨날 이렇게 인사 잘하라고 얘기하지 않니? 바로 이런 인사 같은 거 사실은 얘들아, 인사를 하고 안 하고 뭐 그게 뭐 실질적인 뭐가 있나? 없어. 그치? 하지만 우리는 사람을 만나면 인사를 해. 그리고 가끔씩은 누가 날 봤는데 인사 안 하면 기분 나빠. <laughs> 그치? 누군가와 친해지고 싶으면 인사를 해야 되는 거죠. 바로 이런 식의 말들 있잖아. 즉, 친해지고 싶어서 사회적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원만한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하는 말들, 그런 것들을 우리가 친교적 기능이라고 하는데요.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날씨가 참 좋죠. 이런 식의 말들은 사실은 뭐 실질적으로 정보를 주거나 하는 게 아니라고요. 하지만 우리는 이런 말들을 해요. 왜? 그 사람과 관계를 좋게 하기 위해서거든요. 그치? 그래서 이런 것들이다. 자, 그리고 마지막 심미적 기능은요. 미, 아름다울 미자야. 그래서 같은 내용을 언어로 더 아름답게 표현할 수 있도록 표현 효과를 높여주는 그런 기능이야. 예를 들어 여기 잠깐 볼게요. 봄비가 후두둑 후두둑 기나긴 겨울잠 깨우는 정겨운 소리. 그냥 봄비가 겨울잠을 깨운다. 뭐 이렇게 표현하면 간단해요. 근데 여기에다가 후두둑 후두둑 뭐 이런 어떤 표현들을 넣는 거죠. 표현 효과를 더 높여주기 위해서 언어를 좀 더 예쁘게 만드는 그런 기능을 심미적 기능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보통 시, 소설 같은 문학 작품이나 맞아요. 광고 카피. 그치? 광고 카피도 사람들 이렇게 뇌리에 콱 박힐 수 있게 굉장히 좀 예쁘게 만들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거 또는 구호, 표어 이런 거에서 많이 찾아볼 수 있는 게 바로 심미적 기능이 되겠습니다. 어때요? 얘들아, 기능 별로 어렵지 않았지? 자, 그래서 우리가 언어의 기능을 이렇게 잘 파악해야 되는 이유는 또 있는데요. 실제 언어 생활들은 맞아요. 우리 친구들이 맨날 질문하는 게 이거. 선생님 이게 왜 뭐예요? 이거 이렇게 보면 이렇게 될 수 있잖아. 이런 식으로 되게 많이 말하는데 바로 이거야. 예를 들면 이거 보자. 말씀하신 대로 우편함에 소포 넣어놓았습니다. 라는 건요. 어떻게 생각해보면 소포를 우편함에 넣었다라는 사실을 알려주는 그치 정보적 기능이야. 근데 돌려 얘기하면 넣어놨으니까 가져가 이거지. 즉 우편함에서 소포를 찾아가라는 명령적 기능이기도 한 거예요. 그래서 일상생활에서는 이걸 뚜렷하게 구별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고 여러 가지가 섞여 있는 경우도 있다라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은 상황과 맥락에 따라 언어가 어떤 기능을 수행해야 되는지 그러니까 앞뒤 맥락 등을 살펴서 그 기능들을 잘 파악해야 제대로 된 의사소통을 할 수 있는 거야. 또 하나의 예를 잠깐 들어볼까요? 이렇게 창문이 막 열려 있어. 근데 난 이쪽에 있는데 너무 추운 거야. 그래가지고 아 추워 라고 얘기했어요. 그럼 얘들아 그냥 아 추워 그게 정보적 기능일까? 그게 아니라 그 창문 앞에 있는 친구, 창문을 연 그 친구한테 창문 좀 닫아줘라는 사실 명령적 기능을 가지고 있는 말이거든요. 근데 만약에 그 친구가 그걸 파악하지 못하고 너 춥니? 이러고 말아. 안 되잖아. <laughs> 그지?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우리가 원만하게 의사소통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언어의 기능을 제대로 파악할 줄 알아야 합니다. 자, 그러면 명령적 기능을 드러내는 게 아닌 것, 저것은 무엇입니까? 질문. 잔디밭에 들어가지 마시오 라는 거 명령. 자, 저녁에는 집에 일찍 들어올게요. 이거 약속이야. 내가 이렇게 하겠다는 약속이니까. 나와 함께 도서관에 가지 않을래? 청유. 그치? 그러나 나는 어제 병원에 다녀왔다. 이거는 정보를 전달하는 거죠. 답은 3번이고요. 자, 보기에서 두드러지는 언어의 기능을 알맞게 연결한 건데요. 안녕하세요. 오늘 날씨가 참 따뜻하네요. 그러네요. 별일 없으시죠? 그래서 오늘 날씨가 참 따뜻하네요. 라는 이 표현은요. 어때? 상대방과 그냥 할 얘기 없으니까 이렇게 날씨 얘기하면서 친밀한 관계를 나누려고 하는 거야. 즉 친교적 기능이야. 하지만 여기에서 오늘 날씨가 참 따뜻하네요. 지금 기온이 어느 정도인가요? 현재 기온이 섭씨 20도예요. 이거는 진짜로 기온에 대한 정보 전달을 하는 정보적 기능이라고 볼 수 있겠죠? 답은 그래서 4번이 되겠습니다. 됐나요? 자, 이렇게 보고요. 아, 이거까지 보자. 자, 주어진 상황에 따라 어떤 기능을 하느냐. 자, 오늘 날씨가 참 좋다. 이거는 운동을 하러 나가지 않으려는 딸에게 엄마가 야, 오늘 날씨 참 좋아. 운동 좀 하러 나가. 이런 거죠. 즉, 명령적 기능으로 볼 수 있어요. 자, 한국으로 귀국하려는 사람에게 오늘 날씨를 알려줄 때는 오늘 날씨 참 좋아 라는 건 그냥 정보를 주는 거죠. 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파악하시면 되겠습니다. 됐나요? 자, 우리는 날개 노트로 오늘 내용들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네, 자, 우리 친구들, 우리 날개노트로 오늘 내용들 정리하면 되겠죠? 자, 그러면 우리 언어의 특성부터 정리할게요. 제일 중요했던 거 바로 말소리와 의미 사이에는 필연적인 관계가 없다. 그냥 마음대로 된 거다. 즉, 자의성. 단어나 구절, 문장을 만들 때는 막 만드는 게 아니라 일정한 규칙이 있다. 규칙성. 언어는 그 언어를 사용하는 사람들끼리의 약속이다. 사회성. 자, 언어는 시간의 흐름에 따라 만들어지기도 하고 변화하기도 하고 소멸하기도 한다. 언어의 역사성. 그리고 인간은 상황과 필요에 따라 끊임없이 말을 많이 만들어낸다, 만든다. 창조성. 이렇게 5가지 꼭 기억해 두시고요. 언어의 기능도 볼게요. 언어는 그 자체로 대상을 지시하다, 즉 손가락으로 가리킨다. 바로 지시적 기능이라고 했었고요. 자, 다른 사람에게 지식이나 정보를 전달하는 거 바로 정보적 기능. 그리고 말하는 이가 나 슬퍼, 기뻐, 즐거워 이런 식으로 자신의 감정이나 태도를 나타내는 걸 정서적 기능이라고 하고요. 또 말하는 이가 듣는 이에게 무엇을 하게 하거나 하지 않게 하는 거 바로 명령이죠. 그 다음에 사회적 관계를 원활하게 유지하기 위해서, 즉 친밀하게 사귀기 위해서 하는 말 바로 친교적 기능. 그리고 같은 내용을 언어로 더 아름답게 표현할 수 있게, 즉 표현 효과를 높이기 위해서 바로 심미적 기능. 이렇게 7가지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어쨌든 우리 언어의 특성과 기능 오늘 문법 첫 번째 시간으로 공부해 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요, 우리 음운체계, 즉 언어의 자음과 모음이라는 음운체계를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서부터 우리 본격적으로 정말 문법 같은 문법이 시작되니까요. 다음 시간도 열심히 공부해 주세요. 수고했어요.